인천공항에서 비행기로 여섯 시간이면 말레이반도 최남단에 위치한 싱가포르에 도착한다. 본섬을 포함해 예순세 개의 섬으로 구성되어 있는 섬나라로 대규모 간척 사업을 통해 영토를 늘리고 있다. 유럽에서 가장 높은 대관람차인 영국의 런던아이보다 삼십 미터나 더 높다. 대관람차 캡슐 하나는 작은 버스 정도의 규모로 최대 스물여덟 명까지 탈 수 있다. 싱가포르는 말레이어로 사자의 도시라는 뜻이다. 상반신은 사자고 하반신은 물고기인 머라이언은 한때 작은 어촌이었던 이곳의 상징이다.
We are just married.
<laughs> Yeah, it's our honeymoon, and uh, we are very happy to stay here. It's a very good uh, country or place. It's beautiful.
곧이어 삼 점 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해저 터널로 진입한다. 왕복 십 차로를 자랑하는 이 터널은 이천십삼 년에 완공돼 싱가포르의 동서부를 연결하고 있다. 이 터널을 통과해 가려고 하는 곳은 바로 센토사 섬. 싱가포르 본섬에서 팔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다. 이곳에서도 싱가포르의 상징인 삼십칠 미터의 거대한 머라이언을 만날 수 있다. 평화와 고요함을 뜻하는 센토사 섬은 그 이름과는 달리 관광객이 가득한 휴양지다. 놀이공원과 인공해변, 호텔 등이 있어 항상 사람들로 붐빈다. 이 섬을 조망할 수 있는 전망 타워에 올랐다. 휴양시설로 가득한 센토사의 전경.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는 일본의 포로 수용소였고 이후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는 영국의 군사기지로 활용된 역사가 있는 곳이기도 하다. 영국군의 전략적 군사요충지였던 실로소 요새. 십구 세기 말 실로소 산 정상을 깎아내 만든 요새다. 당시 해상무역의 급증으로 중요해진 싱가포르 항구를 방어하기 위해 만든 곳이라고 한다. 벙커 안으로 들어가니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치열했던 현장음이 울려 퍼진다.
You lot there, get under cover. Right. Now the fire direction crew is choosing targets and directing the fire of the guns.
영국에서 일본으로, 그리고 다시 영국의 지배로 이어진 싱가포르의 고단한 역사가 고스란히 재현돼 있다. 싱가포르는 십이월에서 이월까지가 우기다. 하루에 한 번은 장대비가 내린다.
그렇지만 우산이 필요 없다. 인도 위에 지붕이 있어 보행자들이 편안하게 걸어다닐 수 있기 때문이다. 거리에는 물소가 끄는 수레와 말레이인, 중국인, 서양인의 동상이 있다. 십구 세기 후반 무역이 번창했던 싱가포르를 상징한다. 천팔백육십구 년에 완공된 카베나 다리에는 당시 경찰서장이 세워놓은 경고판이 아직 있다. 소와 말도 여전히 통행금지다. 싱가포르 곳곳에 래플스라는 이름이 많이 보인다. 토머스 스탬퍼드 래플스는 이곳을 세계 최대 무역항으로 발전시키고 도시계획을 세워 지금의 모습으로 만든 사람이다. 그를 기리기 위해 만든 싱가포르에서 가장 오래된 호텔, 래플스 호텔. 리모델링 중이라 아쉽게 들어가 보진 못했다. 바텐더 입간판이 신기한데 유명한 싱가포르 칵테일을 개발한 사람이라고 한다. 과거 싱가포르 분위기를 살린 호텔 바 천장의 부채 소품이 인상적이다. 핑크빛이 도는 잔에 파인애플이 꽂혀있는 평범해 보이는 이 칵테일이 싱가포르 슬링이다. 바쁜 시간엔 이렇게 대량 제조도 가능하다. 자동차 실린더를 개조한 수동식 슬링 기계를 보는 재미가 쏠쏠하다. 한 번에 여섯 개의 칵테일 쉐이커를 돌릴 수 있다. 색깔이 예쁜 음료수 같기도 하다. 칵테일 맛이 궁금해진다. 이렇게 다양한 재료가 들어가는 칵테일은 처음이다. 손님이 없을 때는 이렇게 한 잔씩 따로 만들어주기도 한단다.
The only difference is today we have our own bespoke uh, grenadine as well as bitters made by our friends uh, across.
Drink cocktail or a cup of tea. And he said, well, I must do. And finally, he used gin as the base. Drink Dom, Curacao, uh, pineapple juice, lime juice.
집 밖으로 나와 리틀 인디아로 가봤다. 이곳은 영국 식민지 시절 인도인 노동자들이 이주해 만들어진 동네다. 이국적인 분위기를 느끼기 위해 시장인 테카센터로 이동했다. 얇게 편 반죽에 달걀을 넣어 부치는 모습에서 오랜 내공을 엿볼 수 있었다.
기름에 구워내면 완성이다. 그리고 두세 번 손바닥으로 쳐주면 더 쫄깃해진다고 한다. 인도인은 손으로 음식을 먹는다. 오감을 자극하는 종교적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이라고 한다. 메뉴판을 보니 인도식 볶음밥 비리아니 종류가 많다. 그 맛이 궁금해 치킨 비리아니를 주문했다. 싱가포르에서 가장 오래된 힌두교 사원이 보인다. 스리라는 이름이 붙여진 사원은 신성시 여기는 곳이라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한다. 마음을 의지할 곳이 필요한 이주 인도인들이 세운 사원이다. 신성한 어머니 파르바티 여신을 기리는 사원으로 오래전부터 낯선 땅에 이주해온 이들에게 안식처가 됐을 것이다. 이번엔 차이나타운으로 갔다. 싱가포르 인구의 약 칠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중국인. 도심에서 차로 약 삼십 분만 달리면 도착하는 숭아이불로 습지 보호지구.
밟고 지나갈 뻔했어.
좋게 일 미터는 넘어 보이는 도마뱀이 슬슬 기어간다. 녀석의 이름은 왕도마뱀. 영어로는 monitor lizard다. 악어가 나타나는 것을 미리 알려준다고 해서 붙은 이름이란다. 세계 최초의 야간 개장 동물원 나이트 사파리. 삼십 분 동안 기다리고 난 후 야행성 동물을 만나러 가기 위해 트램을 탔다. 주로 누워서 자는 모습만 봤는데 이렇게 위험 있는 모습은 처음 본다. 바다를 매립한 지역에 세워진 인공정원을 보기 위해서다.
And spices drifting in the breeze
인공정원의 중심에는 나무 모양의 인공구조물 슈퍼트리가 있고
that takes me to a distant shore. In my dream,
두 개의 거대한 온실 클라우드 포리스트 돔과 플라워 돔이 있다.
and then I see the harbor lights,
구름 숲이란 의미를 가진 클라우드 포리스트로 들어가 봤다.
a floating city in the night. It's over this I slowly sweep until I'm sure that though I sleep, the lions
삼십오 미터 높이 인공산 정상에서 내려오는 폭포가 장관을 이룬다.
take me home. I've been gone away too long.
인공이라는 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자연스럽게 만들어졌다.
Dreams and wishes take me home, Be alone. I can fill the darkness with just one flash of light.
반대편에는 다양한 식물들도 보이는데 감상할 수 있도록 산책길이 마련돼 있다.
Break the silence with just one word. One defiant start to revolution.
열대 산악지대에서 온 식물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습도 조절 장치가 가동 중이다.
One life can save the world.
분사되는 물안개 때문에 구름숲이라는 뜻의 cloud forest란 이름을 붙였나 보다.
From the steps of Washington and sprinkled like confetti, thousands of people sing, we shall overcome.
마치 구름 속을 걷는 듯 몽환적인 느낌이다.
The preacher shouts, let freedom.
인공정원에 있는 식물들의 잎이 너무 생생해서 혹시 인공식물이 아닐까 싶어 만져봤는데 진짜 살아있는 식물이다.
You can be a witness, you can be.
싱가포르의 스카이라인을 보면 똑같은 디자인의 건물은 하나도 없다. 싱가포르에서는 같은 디자인으로 건축 허가가 나지 않는다고 한다. 그 중에서도 특히 유명한 건물이 있는데 블록을 쌓아놓은 듯한 인터레이스 아파트 단지다. 육 층짜리 블록 서른한 개가 공기의 흐름과 채광을 고려해 복잡하게 짜인 구조다. 싱가포르 도시계획에 가장 잘 어울리는 건물로도 유명하다. 고층 빌딩 숲 옆에 아담하게 자리한 하지레인 골목은 또 다른 느낌이다. 건물에는 벽화가 그려져 있고 파스텔톤 단색 벽과 큰 창문이 눈에 들어온다. 파스텔톤으로 색칠된 전통 테라스 하우스는 싱가포르의 독특한 문화를 대변하는 프라나칸 가옥이다. 중국의 문화와 서양의 색감이 합쳐진 동서양 혼합 건축 양식이다. 프라나칸은 혼혈의 후손이라는 뜻으로 보통 말레이 원주민 여성과 해외에서 이주한 남성의 후손을 일컫는다.
Asia, but most uh, of them from southern China and the states of Fujian. There are a lot of regional distinctions, but uh, you know, certain aspects of the food, you see Peranakan restaurants, some of them Michelin starred.
삼십여 분을 달려 한 프라나칸 음식점에 도착했다. 전통적인 레시피에서 벗어나기 힘든 프라나칸 가정식 요리를 퓨전 방식으로 바꾼 음식점으로 요리를 즐기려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다. 미슐랭 별도 받았다고 한다. 프라나칸 음식으로는 유일하게 미슐랭의 인정까지 받았다고 하니 그 맛이 더 기대된다.
Okay, this will be the crispy beancurd skin. Inside is stuffed with uh, chestnut, prawns and pork. With they call it ngoh hiang. This is uh, Maori Lakes lamb shoulder satay. For the satay, I've been glazed in wing bean salad, or locally we call it kacang boto. It's tossed in calamansi dressing. There's cashew nuts.
보기만 해도 흐뭇해지는 한상 차림이다. 독특하고 매콤한 향을 만들어내는 프라나칸 기본 양념들이다. 식당을 나와 클라키로 왔다. 금융가의 빌딩은 밤을 준비한다. 클라키 거리의 펍 곳곳에서도 늦게까지 공연이 이어졌다. 마리나베이 샌즈 앞 물가로 가봤다. 다양한 인종과 종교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살아가는 공존의 도시 싱가포르. 아름다운 분수쇼를 보며 이번 여행을 마무리한다.